Bonsoir. 안녕하세요. 니콜라입니다. 자, 오늘은 귀가 트이고, 입이트이는 프랑스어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오랜만에 제가 두 번째 이러한 강의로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시간 약속 잡을 때 유용한 표현들을 좀 배워볼까 하는데요. 자, 귀가 트이고, 입이트이는 프랑스어는 조금 긴 대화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프랑스어 표현하는 법을 배우기도 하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그 대화문 전체를 들으면서 듣는 연습도 음, 덩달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코너예요. 자, 첫 번째로 말하고 싶은 문장은 바로 이건데요. 우리 몽드 카페에서 수요일 저녁에 만날 수 있겠는데 라고 말을 흐리는 거예요. 아직 약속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확신이 없어서 이렇게 말할 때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우선 수요일 영어로 뭐죠? 아, 프랑스어로 뭐죠? Mercredi라고 얘기하는데 mercredi soir, mercredi soir. 우리 뭐뭐 할 수 있겠는데 미래형으로 얘기하지 않고요. 이렇게 조건법을 사용해가지고 얘기하면 확실하지 않을 때, 정해진 것이 아닐 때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on pourrait se retrouver, se retrouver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만나다 그런 얘기거든요. Au Café du Monde, 음, 몽드 카페에서 mercredi soir, 음, 수요일 저녁에 만날 수 있겠는데 음, on pourrait se retrouver au Café du Monde mercredi soir. On pourrait se retrouver au Café du Monde mercredi soir. On pourrait se retrouver au Café du Monde mercredi soir. 음, 수요일에 시간 돼, 시간 비어, 시간이 돼 또는 시간 비어라고 얘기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유용한 그런 형용사가 바로 libre라는 형용사인데요. 뒤에 libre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보통 구어에서는 뒤에도 줄여가지고 때 이렇게 발음하실 경우가 많아요. T'es libre mercredi soir? T'es libre mercredi soir? 음, 수요일에 시간 돼. T'es libre mercredi soir? 음, 보통은 프랑스어 구어에서는 도치하거나 또는 ask를 쓰거나 하기보다는 보통 이렇게 그냥 평서문 말하듯이 하지만 억양만 이렇게 T'es libre mercredi soir? 올리시면 됩니다. 음, 목요일이라 이렇게 조금 말을 흐릴 때 영어에서는 보통은 음 그러잖아요. 프랑스어에서는 으 이렇게 발음하세요. 보통은 으, 으 mercredi soir. 아, 수요일이라 음, 수요일이라 수요일은 진짜 좀 곤란한데 라고 얘기할 때 음, arranger라는 동사를 사용해서 arranger 하면은 잘 맞다, 적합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데 이게 어, ne, ne m'arrange pas라고 얘기하면은 음, 맞지 않다, 곤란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euh, mercredi soir, mercredi soir, ça ne m'arrange pas vraiment.
Euh, mercredi soir, mercredi soir, ça ne m'arrange pas vraiment. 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고요. 동료네, 음, 동료네 집에서 저녁을 먹거든. 저녁을 먹는다고 얘기할 때는 dîner 동사를 사용해요. 그래서 음, 누구누구의 집에서라고 얘기하면 chez라는 말을 사용하는데요. Je dîne, je dîne 하면 나 저녁 먹어. Chez une collègue. collègue가 바로 음, 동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je dîne chez une collègue. Je dîne chez une collègue. Je dîne chez une collègue. 그러면 여태까지 mercredi 수요일만 얘기했는데 목요일은 가능해? 목요일은 목요일 밤. Jeudi soir. 목요일 밤 가능해? Tu pourrais 음, 할 수 있어? Tu pourrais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Jeudi, jeudi soir, tu pourrais? Jeudi soir, tu pourrais? 음, 목요일 가능해? 목요일 할 수 있어? 딱 좋아. 음, 완벽해 라고 얘기할 때는 음, parfait 라는 표현 아시죠, 여러분? Oui, c'est parfait. 몇 시에? À quelle heure? C'est parfait. À quelle heure? 몇 시에? À quelle heure? C'est parfait. À quelle heure? 저녁 일곱 시에 이제 구체적인 시간이 나오는데요. 프랑스어에서는 보통은 이십사 시간제를 사용해가지고 얘기를 해요. 음, 이거는 군대 다녀오신 남자분들이 좀 어, 이해하기 편하죠. 그래서 일곱 시는 거기다 열두를 저녁 일곱 시니까요. 어, 숫자 십일을 더해서 말씀하시면 되는데 어, 십구 숫자 어떻게 읽는지 기억하시죠, 여러분? 혹시 잘 모르시면 프랑스 숫자 읽는 방법 제가 강좌 올린 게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음, 보시고요. dix-neuf heures. 제가 여기다 링크 걸어 놓을게요. 위쪽에다가. 아, dix-neuf heures. 아, dix-neuf heures. 음, 일곱 시에, 저녁 일곱 시에. Ça te va? 음, ça te va? 예전에 음, 맘에 들어라는 표현 있을 때 ça te dit가 있었는데 ça te va 하면은 너한테 적합하니, 너한테 맞아 라는 뜻이에요. Ça te va? À dix-neuf heures. Ça te va? À dix-neuf heures. Ça te va? 음, 좀만 더 빠르면 좋겠어. 자, 뭐뭐가 좋아라는 표현은 aimer 동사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빠른 거, 더 빠른 거, plutôt, plutôt. 그리고 프랑스어에서는 비교급을 수식할 때 autant 이라는 말을 사용하거든요. 좀 더 빠른 거. 그래서 j'aime autant un peu plus tôt. J'aime autant un peu plus tôt. J'aime autant un peu plus tôt. J'aime autant un peu plus tôt.
음, 이르다, tôt 하면은 early의 뜻이에요. 영어로 따지면 early의 뜻인데 plus tôt 더 빠른 거고 autant 이니까 좀 더 빠른 거. 그래서 j'aime autant un peu plus tôt. J'aime autant un peu plus tôt. 자, 여섯 시 반, 저녁 여섯 시 반을 의미하겠죠. 그러면 역시 숫자 육에다가 십일을 더하면 얼마일까요? 아, 십팔 시라고 말씀하시면 되는데요. 음, dix-huit heures. 그 다음에 반은 trente, dix-huit heures trente, dix-huit heures trente, si tu veux. 음, 네가 원한다면 여섯 시 반에 dix-huit heures trente, si tu veux. dix-huit heures trente, si tu veux. 음, 좋아요. 음, 좋아. 라고 얘기할 때 아까 음, ça te va 하면 좋아요 물어볼 수 있었잖아요. 음, 음, 괜찮아, 그거 괜찮아 라고 얘기하실 때 프랑스어로 이런 표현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Ça marche. Marcher라는 동사가 음, 좋아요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어요. Ça marche. J'ai dit dix-huit heures trente. J'ai dit dix-huit heures trente. Ça marche. J'ai dit dix-huit heures trente. 다시 한번 시간을 확인하죠. Ça marche. J'ai dit dix-huit heures trente. 그럼 목요일에 음, à jeudi alors. 안녕. 음, salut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À jeudi alors. Salut. À jeudi alors. Salut. 자, 그러면 전체 대화문을 한번 니콜라가 어, 약간 normal speed로 아주 빠른 건 아니지만 조금 빠른 속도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On pourrait se retrouver au Café du Monde mercredi soir. T'es libre mercredi soir? Euh, mercredi soir, mercredi soir, ça ne m'arrange pas vraiment. Je dîne chez une collègue. Jeudi soir, tu pourrais? C'est parfait. À quelle heure? À dix-neuf heures, ça te va? J'aime autant un peu plus tôt. dix-huit heures trente si tu veux. Ça marche. Jeudi, dix-huit heures trente. À jeudi alors. Salut. 자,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사실 새벽 두 시 반이에요. 여러분들 다 주무시고 계시겠죠? Bonne nuit. 잘 자요. <laughs>